조비바바요. 조비바바 바위솔 꽃이랍니다. 셈페르비붐하고는 좀 꽃이 틀리죠, 그죠? 셈페르비붐 꽃하고는 조금 틀리답니다. 왠지 가련한 듯 야들야들함이 돋보이죠? 이 아이가 조비바바 바위솔 꽃이랍니다. 대개 바위솔 꽃은 세 가지 형태로 다육이 모습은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. 요 조비바바 속 아이하고 셈페르비붐 속 아이하고 저희 우리나라의 와송류들처럼 둥근 바위솔인 포천 바위솔처럼 트리 형식으로 피는 아이하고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되는 것 같거든요. 이 아이는 조비바바 바위솔 꽃이랍니다. 조비바바 속 바위솔은 이렇게 노란 그리움이 가득한 꽃을 피워주거든요. 거기다가 형태가 꼭 종다리라고 그러나요? 종다리 꽃처럼 뒤가 동그란 복주머니 같은 느낌을 주는 이 아이가 조비바바 속 조비바바 바위솔 꽃이고요. 레인보우 바위솔이죠. 셈페르비붐 바위솔 꽃은 이렇게 댕기머리처럼 쪼라락 올려서 펴준다고 그랬죠. 거미 바위솔, 대표적인 아이가 거미 바위솔인데 요 레인보우, 하베더보이 요런 아이들의 꽃이 이렇게 댕기머리처럼 쭉 올라가서 고양이 눈썹을 가진 듯 멋지게 피워주는 아이들이 셈페르비붐 속 아이들 꽃이거든요. 조비바바하고는 또 느낌도 다르고 꽃의 형태도 다르죠. 피는 모습이 완전 다른 셈페르비붐하고 조비바바랍니다. 완전 불이 났어요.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둥근 바위솔 중 멋쟁이죠. 포천바위솔이랍니다. 포천바위솔은 자구가 안 달려준다 그랬죠. 이렇게 유아 독존, 나는 혼자 살 거야 하는 아이랍니다. 이런 아이들이 7년이 되면은 이렇게 가운데가 꽃몽오리가 잡힌 거거든요. 6년차에서 7년차가 되면은 이 아이는 세상을 다 할 준비를 한답니다. 꽃이 피고 난다면은 동화로워서 새로 올라오지 않거든요. 녹아서 없어진답니다. 이렇게 멋지게 꽃을 필 준비를 하는데, 요 와송류들이요, 둥근 바위솔류들의 꽃은 조비바바나 셈페르비붐 꽃하고는 틀리게 트리 형식으로 펴준답니다. 완전 트리 형식으로 쭉 올라와서 수십 개의 아주 많은 꽃을 달아주는 또 멋스러움이 있답니다. 그래서 조금 틀려요. 요즘 포천바위솔이 완전히 불이 났답니다. 안녕하세요. 김남자의 선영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. 어우, 날이 진짜 더워요. 이제는 폭염이 시작될 모양인가 봅니다. <laughs> 폭염 속에서도 요즘 바위솔들이 너도나도 예쁜 짓을 하거든요. 꽃을 활짝 피워줬어요. 거기에다가 가을에 요 둥근잎 바위솔, 와성류들이죠. 와성류들이 꽃 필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. 이제 연속들이 올라오지 말라는 꽃대를 올려주려고 꽃몽오리가 잡혀있는 모습을 보면, 아, 또 한 세월이 가는구나 하는 것을 느낀답니다. 꼭 결정적인 데서 전화가 온답니다. <laughs> 어디까지 했는지를 모르겠는데요. 그렇고 그렇고요. 구독자분께서 요 바위솔류들도 실생으로 파종하면 잘 올라오느냐고 물음을 주신 분이 계셔서, 저는 포천 바위솔하고 좀바위솔은 파종을 해서 실생으로 잘 올라오거든요. 잘 올라와서 새로운 얼굴을 얻기도 하고 증식을 하기도 하는데, 요 셈페르비붐 속 아이들, 거미바위솔이나 요 레인보우, 하베더보이 아이들은 워낙 자구가 잘 달려서 굳이 씨앗을 채종해서 파종해 가지고 키우는 것보다는 자구 번식하는 게 훨씬 빠르거든요. 그래서 안 해봤는데 올해는 한번 해볼까요? 요 레인보우하고 하베더보이 채종을 해서 씨앗이 잘 여물면 한번 파종을 해 보아야겠답니다. 기대해 보시아요. 꽝이 될지 <laughs> 대박이 될지는 해봐야죠. 맨땅에 헤딩을 해봐서 잘 올라오면 그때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들이 포천바위솔이랍니다. 이제 2년차 된 거죠. 작년에 파종한 아이들이에요. 작년에 파종을 한 아이들인데 이렇게 예쁘게 올라왔거든요. 어릴 때의 모습은 이렇게 잎이 뾰족하답니다. 뾰족하고 둥근잎 바위솔 같지가 않잖아요. 이 어린아이가 이식을 해서 좀 큼닥히 자라면 잎이 동그랗게 변하고 색깔도 깔맞춤이 예쁘게 되거든요. 요게 2년차예요. 포천 바위솔은요, 5년에서 6년차가 되면 꽃망울이 잡힌다고 그랬잖아요. 이렇게 5년에서 6년차가 되면 가운데 이렇게 꽃봉오리가 올라오거든요. 꽃망울이 잡히면은 요 아이는 꽃이 피면은 그 다음에는 올라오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 아이는 5년차에서 6년차 꽃이 피면은 반드시 수분을 시켜서 씨앗을 채종해서 파종해야 새로운 자구를 얻을 수 있답니다. 이렇게 파종하면 이 아이들이 5년에서 6년의 거친 환경 속에서 자라는 아이들이잖아요. 그래서 발화는 엄청 잘 된답니다. 발화 종족 번식을 능력이 있어서 발화가 엄청 잘 되거든요. 발화가 잘 되고 이렇게 잘 올라와서 관리만 잘 해주시면 엄청 많이 번식을 할 수 있답니다. 이 아이가 포천 바위솔이고요. 이 아이가 한탄강 좀바위솔이거든요. 이 아이는 작년 보면은 6월 7일 날 파종한 아이들이거든요. 이렇게 아주 멋지게 오글오글 꼬물꼬물 올라왔거든요. 실생으로 파종을 해서 얻는 아이들은 좋은 점이 자연에서 생활하면 이렇게 아주 오글오글하고 째마니로 잘 자라거든요. 되게 멋지죠. 이렇게 멋진 자태의 아이를 득템할 수 있어서 실생으로 파종해서 키우는 것도 또 다른 재미랍니다. 요런 포천 좀바위솔, 한탄강 좀바위솔은 이렇게 실생으로 파종해서 키우는 것도 좋지만 그냥 요 포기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포기 나누기 위해서 심으시면 엄청 번식이 빠르거든요. 그래서 한탄강 좀바위솔은 실생으로 파종하는 것보다는 포기 나누기 해주는 게 훨씬 빠르답니다. 올해는 이 아이들 파종을 깜빡했어요. 그래서 아차 싶다 해가지고 6월 12일쯤, 6월 보름쯤에 부랴부랴 파종을 했거든요. 근데도 이렇게 자연 상태에서 자라는 아이들이라 엄청 번식이 잘 된답니다. 근데 뭐 급하게 하다 보니까 이 아이의 <laughs> 이름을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, 이 아이가 포천 좀바위솔인지 포천 둥근바위솔인지 야리까리 하거든요. 이렇게 형광색의 요 얼라 보이시나요? 요 얼라의 얼굴이 형광색이잖아요. 그래서 요 아이가 포천바위솔 같거든요. 뭐 저는 씨앗을 채종을 포천바위솔 아니면 한탄강 좀바위솔만 채종을 하기 때문에 둘 중 하나인데, 이렇게 잎을 연녹색의 잎이라서 어릴 적이라서 연녹색이 된 것 같은데, 그래도 이렇게 연녹색이면 포천바위솔일 확률이 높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올해도 포천바위솔이 꼬물꼬물 잘 올라왔답니다. 엄청 많이 올라왔죠. 요 올라온 아이들이 일시에 녹지만 않게 관리만 잘 해주시면 된답니다. 그래서 요 바위솔류들은 굳이 이렇게 실생으로 파종해서 뭐 증식시키는 것보다는 포기 나누기나 자구 번식이 훨씬 빠르답니다. 포천바위솔은 자구도 없고 포기 나누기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포천바위솔만 이렇게 실생으로 파종하고요. 좀바위솔이나 뭐 셈페비움 속 아이들은 어떻게 해요? <laughs> 자구 번식하는 게 훨씬 쉽답니다. 어휴, 소리가 날 정도로 <laughs> 덥답니다. <laughs> 올해는 엄청 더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는 뭐 농장 정리도 좀 할 겸 다육이 마님이 힘들어 하셔가지고 좀 여름 휴장 기간을 좀 길게 잡을 것 같거든요. 여름 휴장 기간을 좀 길게 잡아서 정신적으로나 뭐 육체적으로 좀 여유를 갖고자 하고, 또 농장도 좀 손 좀 봐야 되거든요. 농장이 완전 풀밭이에요. 그래서 농장 정리도 하고 매장도 좀 재정비도 하고 해서 좀 뭐라 그래야 되나요? <laughs> 여름 휴장 기간을, 하계 휴장 기간을 좀 길게 잡을 거랍니다. 근데 다육머슴이 또리라서 지금 휴장 기간이 뭐 생각이 안 나거든요. 그럼 앞에 달아드리겠습니다. 늘 건강이 최고고요. 건강함 속에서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하여 감사합니다. 다육이는 사랑입니다. 셈페비붐 속 중에서 잎장이 진짜 꽃처럼 예쁜 아이죠. 꽃이 이렇게 셈페비움은 댕기머리처럼 예쁘게 피워준다 그랬잖아요. 요 댕기머리처럼 예쁘게 피워주는 꽃도 예쁘지만 요 합에도 보이는 잎장이 완전 꽃 같거든요. 그래서 잎장의 아름다움이 너무 예쁘답니다. 요게 다 자구들이에요. 그죠? 자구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셈페비붐 속 아이들은 뭐 채종해서 실생으로 키우기보다는 자구 뚝뚝 잘라내서 그냥 자구 번식하는 게 훨씬 쉽거든요. 굳이 고생하실 필요 없고요. 뭐 새로운 품종을 기획한다든가 얻고 싶으면 그래도 뭐 한 번씩 해보셔요. 저도 한번 올해는 요 셈페비붐 속 아이들 뭐 벌들이 일조를 한다 그러면, 자연수분이 된다 그러면 저는 한 번쯤 요 아이들을 실생으로 파종해서 내년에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